자, 오늘은 한시장에 대해서 어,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한시장은 에, 사실은 짝퉁시장입니다. 예, 물론 짝퉁이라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고 에, 좋은 물건도 있습니다. 예. 예, 여기는 한강변에 있는 조각공원입니다. 예, 조각들이 많이 세워져 있죠. 예, 그리고 살짝 뒤로 돌아서면은 예, 저한, 예, 한마켓, 한시장이 있죠. 예, 여기 후문입니다. 후문 쪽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예, 정문 쪽에서 들어갈 수 있고, 물론 옆으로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주변에 예, 많은 곳들이 있는데 살짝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또 길은 예, 일방통행이죠. 박단길이라 그래요. 아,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에, 어, 건물이라든지 이런 게 에, 아마 다낭에서는 제일 비쌀걸요, 아마. 에, 그 정도로 어, 다운타운가라고 할 수 있죠. 예. 자, 저쪽 한시장에서 오다 보면 아, 여러분도 잘 아시는 꽁카페, 아, 코코넛 커피로 어, 굉장히 성공을 했죠. 예. 사실 들어가 보면 인테리어가 감옥 같아요. 감옥 같은데, 하여튼 어떻든 간에 에, 코코넛 커피로 대성공을 해가지고 한국에도 아마 스물네 곳인가 있다 그래요. 에, 여기는 미디움 한 잔에 오만 오천 동, 어, 한국에는 어, 팔만 오천 원인가 굉장히 비싸죠. 예. 자, 후문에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일 층에는 목자, 목자가 있네요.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젓갈이라든지 굉장히 지저분했었는데 지금 많이 정리가 돼가지고 먹자가 됐어요. 자, 여기가 어, 좌판이 열려있네요. 생선을 비롯해가지고 어, 해산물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육류, 어, 육류 종류를 많이 파네요. 왼쪽 과일, 에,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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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까이, 찐까이, 반여띵, 찐꽁, 어,
Đi ra đi. Chín con. <laughs> Chín. Một, hai, ba, bốn, năm, sáu, bảy, tám, chín con. Ba nó giỏi tiếng Việt giỏi quá.
반, 뭐, 못 쪽, 어, 어, sáu trăm, 어, 아, ba trăm nữa, 어, ba trăm năm mươi, 어, 육십만 동, 삼십오만 동, 오케이, 오케이, come on.
À, Việt Nam đồng. Việt Nam đồng. Sáu trăm, con này là ba trăm rưỡi. Ba trăm năm mươi, con nhỏ. À, này là ba mươi con. Ok, ba giỏi quá, ba giỏi.
Xích khao mà cái
자, 지포, 지포는 이거, bao nhiêu tiền?
shipper shipper shipper.
아, 십이만 동.
Ok, ship in man đồng.
음,
Ok, ba.
오케이.
Ba ba.
음.
Ok, morning morning.
아, 뭐, discount? 음, 어, 남tam르 오십오만 동 디시해 준답니다.
Ship khao rồi đó ba. Ừ, năm trăm rưỡi. Ok.
자, 말린 과일, no sugar랍니다. Bao nhiêu tiền?
Một trăm năm mươi.
Một trăm năm mươi 십오만 동이라 그래요.
Ít kilo, ít kilo.
어, một ký 일 킬로그램랍니다.
Mua ba trăm.
Em, không discount?
Hả? Ai không, mua nhiều là bớt.
Bao nhiêu?
À, mua bao nhiêu, mua bao nhiêu, mua bao nhiêu cái?
Mua bao nhiêu cái?
À, mua nhiều là bớt.
아, một cái bao nhiêu?
Phải. <laughs> Thôi đưa trăm ba.
Một trăm ba, 십삼만 동으로 이만 동 깎았습니다.
Như là
예, 일 층은 목자, 커피서부터 말린 과일, 그 다음에 단치, 이런 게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예, 이 층은 신발, 의류, 가방, 예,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올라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싹 돌면은 신발, 예, 신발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가면은 가방 있습니다. 왼쪽으로 돌리면 의류 쪽이에요. 의류. 상당히 의류가 많습니다. 자, 여기 이 층 올라오면 바로 오른쪽에 신발류. 뒤쪽으로 가면 가방, 가방 종류가 많습니다.
Mango, mango.
캐리어. 캐리어 종류도 많죠.
Nhi man đồng mango lemon, thắng thóc đồng mango lemon. Nhi man đồng mango.
모자 종류도 많죠. 모자. 자, 여기는 의류 쪽인데, 아오자이. 예, 예쁜 아오자이 옷이 있습니다. 자, 아오자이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어.
cái này.
Cái này bao nhiêu tiền?
Cái này là bộ sáu trăm.
Sáu trăm, 육십만 동.
One two.
One, two, 바지까지 해서 육십만 동입니다. Sáu trăm.
Khoản này rẻ hơn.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동. 아, 봄짠르 사십오만 동이 돼. 자, 요새는 좀 비수기라서 한국 분들이 별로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성수기 때는 꽉꽉 찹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앞배 가셔야 돼. 예, 앞배가 안 하면 소매치기가, 예, 소매치기가 여러분들의 가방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옷, 아우자이 많은 곳에서 이쪽으로 가시면 수선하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옷을 사셔가지고, 어, 줄일 수가 있어요. 예, 몸에 맞게끔 줄일 수 있는, 예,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아, 보통 여러분들이 한 시간이면 다 줄일 수가 있어요. 예. 자, 정문 쪽에서 여러분 바라보는 건너편에서 이렇게 지금 저 코너에 보이죠. 코너가 환전소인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베트남은 달러나 한국 돈 금은방에서 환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저기에 가면은 환전을 잘 해줘요. 잘 쳐준다 얘기죠, 환율을. 그 다음에 한시장 정문에서 어, 나오자마자 왼쪽으로 돌아가면 여기서 한 백오십 미터 가면 대성당이 있습니다. 대성당. 그 다음에 수탁성당, 그 다음에 핑크성당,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오른쪽이 한시장이죠. 한시장에서 어, 왼쪽으로 쭉 돌아오면 바로 여기가 성당입니다. 어, 성당은 에, 열한 시 반이 넘으면은 문을 닫아요. 점심시간에는. 자, 핑크 성당입니다. 저 위에 보시면은 십자가 위에 에, 수탁이 있어요. 수탁. 그래서 수탁 성당이라고도 해요. 저 한시장 건너편에서 자, 건너가서 쭉 가시면은 아마 한국 젊은이들 좋아할 거예요. 달달한 악마의 잼이라는, 베트남 한시장에서 한 백오십 미터 올라오면 에, 데비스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음, 에, 악마의 잼이라는 곳, 에, 빵가게입니다. 맛있습니까? 네, 악마의 잼.
유통기한 어떻게 돼요? 칠월 칠 일. 할인, 할인, 할인.
자, 저기 한시장 건너편에서 돌아가지고 살짝 돌아가면은 이미테이션 파는 데가 있어요. 이미테이션. 어, 물론 S급, S급인데, 요거 가르치다 보면, 어, 저 건너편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미테이션 파는 곳인데, 꼬꼬라는 곳입니다. 아.
자, 저 건너편 성당에서 건너오시면은 요 코너 자리에 포 박카이라고 있어요. 예, 이 집이 local 퍼집인데 어, 굉장히 싸고 맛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 가끔 와요. 어, 한국 관광객이 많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좀 올랐어요. 제가 볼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아요.